회사에 신입이 들어왔는데 이상한 채취가 저를 힘들게 해요. 채취가 어디서 나는 채취죠? 엄마, 시청자분이 회사를 다니시는데 회사에 신입이 들어왔는데 신입한테서 이상한 냄새가 나서 지금 스트레스를 받아 죽을 것 같대. 신입이 채취가 심하대.
채취?
채취, 몸에서 나는 냄새. 그거 어떡해?
지가 가만둬야 돼. 그 사람 내보낼 수는 없다.
그 사람 내보낼 수 없다고 싸가지연님 보고 회사를 그만두라는데요?
못 맡으면 그만둬.
<laughs>
아니면 데리고 시켜주던지 뭐.
데리고 가서 씻겨주라는데요?
아 진짜 그 생각하면 병원 가보라 해야 되겠다. 진짜.
어디 <laughs> 어디서 나는 냄새인지가 중요, 중요합니다. 혹시나 입에서 냄새가 난다면 시원하게 막 한 말씀 하세요. 똥 잡쌌냐고. 스피커 한번 해보, 해주세요. 똥 잡쌌어.
똥 잡쌌어요.
응. <laughs> 그렇게 시원하게 말하면 됩니다. 예? 앞에 사람이 뭐 혹시나 입, 입에서 구강 내에서 꾸릉내가 난다. 참지 마세요.
똥 잡쌌어.
음. 음. 다시 한번 가까이서 해주세요.
똥 잡쌌어.
음, 자, 서울 사람이면은 어머, 이게 무슨 냄새지? 혹시 점심 드셨나요? 네, 먹었는데 왜요? 똥을 드셨나요?
똥 처먹었어?
경상도 사람? 아이, 무슨 냄새고 이거? 왜 무슨 냄새 나는데? 마, 아니 점심 뭐 처먹었는데? 점심 때 정식? 똥 잡쌌나?
병원 가봐야 된다. 수술해야 된다.
<laughs> 병원 가보라는데요. 수술해야 될 수도 있다는데요.
아니 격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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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야 돼.
격리시키라는데요.
락스야 푹 담갔다가 빼라.
야망순호께서 해답을 주셨어요. 그분을 락스에 푹 담갔다가 빼라는데요.